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요즘 가지가 제철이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은 가지전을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 3개를 준비했습니다. 양쪽 끝은 잘라내 주세요. 두 개는 가지 모양 그대로 납작하게 적당한 두께로 썰어줍니다. 가지 한 개는 도톰하게 채를 썰어줍니다. 부추 20g입니다. 3, 4cm 길이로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3개 쫑쫑 썰어주세요. 반죽은 200ml 컵으로 튀김가루 얇게 1컵, 감자 전분 3숟가락 섞어줍니다. 튀김가루로만 해도 바삭바삭하지만 이 감자 전분을 섞게 되면 바삭거리는 맛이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더 맛있어요. 그래서 3숟가락만 섞을 거예요. 튀김가루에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소금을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작은 숟가락입니다. 싹 깎아서 이렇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200ml 컵으로 물도 한 컵 넣어줍니다. 이제 반죽을 잘 섞으면서 물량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반죽을 섞어 보세요. 그러고 나서 조금 더 필요하시면 추가해 주는 게 훨씬 더 실패하지 않고 반죽을 만들 수 있어요. 몽글몽글하게 덩어리지지 않게 잘 풀어줍니다. 여기 보시면 또르르 이렇게 떨어지죠? 너무 되면 또 맛이 없고 너무 묽어도 안 돼요. 또르르 떨어질 정도로 반죽을 해줍니다. 이제 팬을 올려주시고요. 기름을 뺑 둘러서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가지는 밀가루를 따로 입힐 필요 없습니다. 바로 담궈주세요. 이 반죽물이 이만큼 남았죠? 여기다가 채 썰어 놓은 거 넣어주세요. 부추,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다 넣고 섞어서 부쳐주기만 하면 정말 맛있습니다. 드적드적해서 반죽물이 딱 맞게 남았어요. 이 정도에서 그냥 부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먹기 편하게 잡아서 자그마하게 붙여줄게요. 큼직하게 붙이셔도 상관없으세요. 가지부침을 해놓고 나면 맛있는 양념장이 필요하죠. 다진 양파 3숟가락, 청양고추 2개 잘게 썰어 놓았습니다. 진간장 2숟가락 들어갑니다. 매실청 2숟가락 들어갑니다. 자, 매실청을 넣게 되면 설탕 넣을 필요도 없죠. 매실청이 2숟가락 들어갔기 때문에 식초는 1숟가락만 넣을게요. 자, 볶은 통깨입니다. 1숟가락 넣어주시고요. 매실청이 없으시면 식초 2숟가락에 설탕 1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가지전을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튀김가루와 감자 전분을 섞어서 부쳤기 때문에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더운 여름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